전라남도 화순교육지원청은 8월 6일 관내 학습코칭단 12명을 대상으로 학생 주도성 키움을 위한 Why 코칭 연수를 운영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학습코칭단의 코칭 역량 강화를 통해 학생들의 주도성 키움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화순교육지원청 기초학력 업무 담당 박유민 장학사가 학생 주도성 키움을 위한 코칭의 필요성, 코칭 철학과 스킬, 수업에서의 코칭 적용 방안에 대한 강의 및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연수에 참여한 학습 코칭단 선생님은 학습 코칭을 하고 있지만 사실 코칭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없었는데 이번 연수를 통해 그 의미를 제대로 알게 되었다며, 오늘 이해한 것을 바탕으로 앞으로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을 위해 다양한 지원을 할 수 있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조영래 교육장은 급변하는 미래 사회에서 필요한 학생 주도성이 발휘되기 위해 교육 현장에서의 코칭 적용에 대한 중요성은 더욱 강조되고 있다 며 앞으로도 모두가 소중한 화순교육이 실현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의지를 밝혔습니다.